아직 봄바람이 채 흩어지기도 전에 트로트계에 또 한 번 가슴 두근거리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노래할 때마다 말없이 사람을 위로하고 특유의 수수하면서도 깊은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가수 손빈아가 곧 결혼한다는 소식인데요. 사실 결혼 자체도 큰 이슈지만 이번엔 신부의 정체가 전혀 예상치 못한 스펙이라 온갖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계 혼혈 모델이자 하버드 석사 출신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야말로 트로트의 아름다운 동화라는 말이 절로 나오고 있죠. 사람들은 손빈아 하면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산과 자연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청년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릴 겁니다. 한 인터뷰에서 어쩌다 쉬는 날이 생기면 꼭 산에 올라 마음을 정화한다라고 밝혔고, 실제로 지리산, 설악산, 백두대간 등등 여러 코스를 종주하며 소문난 산사랑꾼으로 유명했죠. 그런데 이 산이라는 키워드가 두 사람의 만남에도 깊이 관련이 있었다고 합니다. 때는 2023년 가을, 손빈아가 환경 세미나 측 초청으로 산행 행사에 참석했을 때 우연인지 필연인지 지금의 예비 신부가 자문단 일원으로 함께 있었던 것, 정확히 누가 먼저 말을 걸었는지조차 불명확합니다. 다만 등산로를 오르다 쉬는 짧은 순간 서로 눈이 마주친 느낌이 특별했단 얘기가 오가죠. 신부 김아연은 일본계 혼혈로 유럽 런웨이에서 활동하던 프로 모델이자 하버드대학교 국제관계학 석사를 수료한 완벽을 넘어선 존재라 불리는 인물. 실제로 언론이 추적한 바에 따르면 그녀는 국제 NGO 자문위원으로 여러 활동을 해왔다고 해요. 그 자리에 손빈아도 연사로 초청돼 노래와 자연을 테마로 강연 비슷한 토크를 했던 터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강렬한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예쁘고 잘생긴 커플이 만났다가 아니라 음악과 자연, 그리고 삶의 태도까지 겹치는 게 많았다는 게 주변 증언이에요. 손빈아는 자신이 왜 산을 좋아하는지, 자연에서 배운 감정들을 어떻게 무대 위 노래로 녹여내는지 설명했고, 예비 신부는 세계 각지를 돌면서 차가운 현실을 보았지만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건 감성이라는 생각을 털어놓았다고. 두 사람이 눈을 맞추며 대화하는 모습이 어찌나 특별했는지 현장에 있던 NGO 관계자들은 벌써부터 이 두 사람 뭔가 있겠다라고 예감했을 정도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 예감대로 시간이 흐르며 둘은 친밀함을 쌓아갔습니다. 손빈아는 좋아하는 노래나 산을 대화 소재로 한 장문의 문자 혹은 음성 메시지를 자주 보냈고, 신부 역시 패션쇼로 바쁜 와중에도 화상통화로 근황을 알리는 식으로 둘 사이가 깊어졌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서로의 진정성을 알아본 게 컸다고 하네요. 손빈아의 꾸밈 없는 사람 됨됨이, 그리고 신부의 유학파답지 않은 소탈함이 서로에게 매력으로 다가온 듯합니다. 결국 2024년 말에 가족에게 결혼 의사를 알렸고 올해 초부터 슬슬 준비를 해왔다는 게 소문입니다. 그런데 더 화제가 된 건 바로 결혼식 장소와 진행 방식. 일단 날짜는 오는 6월 8일 손빈아 고향인 경남 하동에서 치러지는데 실내 예식장이 아니라 마치 작은 수목원 같은 야외 정원에서 진행된다고 해요. 하동은 지리산 품에 안긴 고장이고 손빈아가 어릴 적부터 산을 좋아하게 된 계기 중 하나라서 의미가 남다르겠죠. 양가 가족과 지인, 그리고 친분 있는 몇몇 스타나 인플루언서 정도만 초청해 소규모 예식을 하기로 했지만 그 라인업이 결코 만만치 않다는 후문입니다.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친분을 맺은 동료 가수들, 산악계 지인, 또 신부 쪽 모델 동료나 국제기구 쪽 인사 등 다양한 분야 인물들이 조용히 참여할 예정이라 하니 사실상 VIP급 하객들이 상당수랍니다. 물론 이 결혼식은 팬들에게는 아쉬운 동시에 축하할 소식일 거예요. 그동안 손빈아는 결혼 얘기를 전혀 꺼내지 않고 노래에만 전념해왔기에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가 놀라울 만도 합니다. 하지만 본인은 인생을 함께 노래해줄 사람이 생겼다. 그 사람이 내게 준 믿음과 사랑이 앞으로 노래할 모든 순간에 더 깊은 영감을 줄 것이라며 속마음을 살짝 비쳤다고 하죠. 워낙 소박하고 진솔한 스타일이라 기자회견이나 화려한 웨딩 화보 같은 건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한두 장 정도는 공식 사진을 공개해 자신들의 행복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 예비 신부인 김하연, 일본계 혼혈, 하버드 석사, 유럽 런웨이 모델, 이 트로트 가수와 결혼을 택한 이유가 뭔지 궁금하겠죠. 한 지인은 하연 씨가 말하길 처음 손빈아의 무대를 봤을 때 속된 말로 계산 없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구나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노래로 사람 마음을 움직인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패션쇼와 전혀 다른 스타일의 예술이지만 존경심을 갖게 됐다고 라고 귀띔했습니다. 손빈아와 함께 산을 오르며 그가 부르는 구슬프지만 따뜻한 한 소절에 큰 충격을 받았다는 것, 지성인으로서 치열하게 글로벌 무대를 누빈 신부에게 손빈아가 가진 자연과 가깝고 거짓없이 노래하는 모습이 큰 감동이었던 거죠.
이미 축가는 누가 부를지도 화제입니다. 터키리라 멤버들 전원 참석은 물론 남진 설운도 같은 대선배가 혹시 깜짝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하는 이들도 있답니다. 하지만 손빈아 측에서 결혼식은 최대한 조용하고 소박하게 하고 싶다라고 못 박은 터라 하객들이 과도하게 노출되진 않을 듯합니다. 그래도 김태현, 양지은 등 후배 동료들이 혹시 한 곡씩 축가를 부르면 현장 분위기가 얼마나 감동적일지 상상만 해도 흐뭇하네요. 결혼 이후 두 사람은 일단 하동과 서울을 오가며 생활할 예정이라 합니다. 신부는 여전히 국제기구 자문일을 하는데 얼마 전부터 한국 지사 쪽 배치를 고려 중이라고 하고 손빈아는 방송 행사 일정이 많으니 서울 체류가 필수일 테죠. 그러다 보니 기중생활 형태로 지내게 되지만 둘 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해요. 하동의 한적함과 서울의 화려함을 오가며 각각의 매력을 즐길 참이라는데 어느 쪽에서든 노래와 사랑을 놓치지 않으려는 다짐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결혼식 이후로 손빈아가 어떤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도 궁금해집니다. 지리산 등산길에서 깨달은 감성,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둔 안온함, 그리고 국제 NGO를 오가며 전 세계를 보는 신부의 시선을 함께 나누면서 더욱 깊어진 음악을 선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다수예요. 하동 특유의 전통, 일본 혼혈 신부의 문화적 배경, 그리고 트로트라는 장르까지 한데 어우러지면 흔치 않은 예술적 시너지가 나올 수도 있겠죠. 팬들은 벌써부터 손빈아, 이번에 결혼을 계기로 세계 무대까지 뻗어나가는 거 아냐 라는 농반진반 설레발도 치고 있습니다. 정작 당사자는 결혼 발표에 대해 그저 제가 평생 노래할 용기를 주는 사람을 만났을 뿐이라며 겸손하게 웃었을 뿐이지만 평소 손빈아의 행보를 보면 한번 마음먹은 일에 열정적으로 몰두하는 성격이라 결혼 후에도 음악과 자연, 그리고 사랑이라는 테마를 놓지 않고 계속 새로움을 보여줄 것 같죠. 그러니 우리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의 신곡에 신부가 직접 가사를 쓸 수도 있고 해외 투어에 동행하면서 운이나 NGO 행사에서 국경을 넘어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요. 그렇게 이 두 사람은 산과 노래가 만든 인연이라는 독특한 스토리를 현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올 6월 하동에서 열릴 결혼식이 어떤 모습일지, 누구누구가 참석해 어떤 축하를 할지, 그리고 그들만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벌써부터 온갖 상상이 떠오르네요. 마지막으로 손빈아가 팬들에게 전한 말이 있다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인생에서 노래는 아직도 첫사랑인데 이제 인생 동반자와 함께 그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게 됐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그 말에 담긴 설렘과 다짐이 지금 이 순간을 더 빛나게 만듭니다. 모쪼록 이 특별한 커플의 이야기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이어지고 그 행복이 또 좋은 음악과 공연으로 이어져 우리 모두가 함께 감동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예비부부에게 축하의 메시지 남기고 가시고 궁금한 점이나 응원도 댓글에 함께 달아주시면 좋겠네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다채로운 트로트계의 소식과 감동 스토리를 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